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야훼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야훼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스가랴 4장 6절 말씀. 김지선 자매는 시각장애인으로는 최초로 맨해튼 음대 대학원에 장학생으로 입학한 바이올리니스트입니다. 그녀는 미숙아 망막병증으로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지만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음악적 재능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중학교 2학년 때 교회 크리스마스 행사에 연주하러 갔다가 섬김이라는 찬양에 큰 감동을 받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시각장애인이기 때문에 음악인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오늘 말씀인 스가랴 4장 6절의 말씀을 붙잡으며 끊임없이 노력했고 그 결과 한국예술종합학교에 진학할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미국 카네기홀에서 열린 뮤직 페스티벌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곳에서 뉴저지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악장의 눈에 들어 미국 유학까지 가게 됐고 세계가 인정하는 최정상급 실력의 연주가가 됐습니다. 바벨론에서 귀환한 유대인들이 성전을 재건축할 때 방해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사랑의 힘이나 능력이 아닌 성령님의 능력으로 가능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성령님을 의지할 때 불가능한 일이 가능케 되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